안녕 얘들아, 나는 준희쌤이라고 해. 요즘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빡공시대 선생님들이 함께 공부하는 이 무기력 공부방을 만들게 되었어. 나는 그 중에서도 세계지리 과목을 맡게 되었는데 세계지리 많이 어렵지. 배울 것도 많고. 나도 학생 때 세계지리를 공부할 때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선생님이 되어서 강의를 찍고 있어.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너희들 모두 끝까지 잘 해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이 과목을 쉽게 쉽게 알아가 보도록 하자. 오늘은 제일 단원인 세계화와 지역이해, 그 중에서도 지역화와 지역화 전략, 그리고 동양의 세계지도와 세계관에 대해 공부해 보려고 해. 먼저 지역화란 그 지역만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뜻하는 말인데, 예를 들면 인덕원에는 빡공시대가 있다 라고 할 수 있어. 다음으로 지역화 전략은 다른 지역과 차별화할 수 있는 방안을 뜻하는 말이야. 지금부터 지역화 전략의 종류를 하나씩 알아볼 건데 이 부분은 시험에 꼭 한 문제씩 출제되니까 잘 암기해 두어야 해. 첫째, 지리적 표시제. 지리적 표시제는 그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이나 상품을 뜻하는데 예를 들면 독일의 소세지와 한국의 한복이 있어. 둘째, 장소 마케팅. 장소 마케팅은 그 지역의 특정 장소를 하나의 상품으로 인식하는 건데 예를 들면 프랑스의 파리가 있어. 셋째, 지역 브랜드화. 지역 브랜드화는 그 지역의 상품이나 축제, 지역 이름을 하나의 브랜드로 인식하는 건데 예를 들면 아이서울유와 아이러브 뉴욕이 있어. 넷째, glocalization. Glocalization은 세계화와 지역화를 합친 말로 세방화라고 부르기도 해. 이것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을 그 지역만의 특성을 살려 판매하는 것으로 예를 들면 미국의 햄버거를 한국에서는 밥버거, 터키에서는 케밥으로 판매하는 것이 있어. 그럼 이제 시험에 가장 잘 나오는 동양의 세계지도와 세계관을 공부하러 가볼까? 우선 중국의 세계지도에는 중화사상이 반영된 송나라의 화이도와 명나라의 대명혼일도가 있어. 또한 경선과 위선이 사용됐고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남극 대륙이 표현되었으며 화이도나 대명혼일도보다 세계 인식 범위가 넓어졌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고녀만국 전도도 있어.
다음으로 우리나라의 세계지도에는 조선 전기에 국가 주도로 제작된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와 조선 중기 이후 민간에서 제작되었고 중화사상과 도교사상이 반영된 천하도가 있어. 이 페이지에서 시험에 나올 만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여기 부분에 아라비아 반도가 표현되었다는 거야. 시험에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 문제로 아라비아 반도가 표현됐다는 보기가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꼭 잘 알아두어야 해. 또 조선 후기에 실학자 최한기, 김정우가 제작했으며 경선과 위선이 사용된 지구 전후도도 있어. 지구 전후도는 지구 전도와 지구 후도로 나뉘는데 지구 전도에는 구대륙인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대륙이 표현되었고 지구 후도에는 신대륙인 아메리카 대륙이 표현되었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였고 핵심만 정리하고 끝내도록 할게. 오늘의 핵심은 지역화와 지역화 전략의 뜻과 그 예시들을 잘 암기해두는 것, 그리고 앞에서 배운 지도별 특징을 잘 암기해두는 것이 가장 중요해. 세계지리 일 강이라 많이 부족하고 공부하는데도 힘들었을 텐데 여기까지 잘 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 모두 다 화이팅! 그럼 우린 이 강에서 만나자. 안녕!